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 이런 소리 나는데? 뭔 소리가 났는데? 옆집인가? 내가 끝집이거든요? 뭐야 여기. 이 집에서 아까 이상한 소리가 났었어. 뭐야, 매너가 없어 라고 하는 아저씨도 이 목소리가 좀 시끄럽다고 해서 경찰 아저씨한테 와서 혼난 적이 있습니다. 우와, 와, 어, 어, 와, 아, 요즘 젊은이들? 야, 센빠이. 아우, 저 항상 마무리 치는 알바했던 것 같은데요? 선배, 솔직히 데이트하러 가는 건가요? 저한테 관심이 없을 리가 없어요. 나 헌팅도 받은 여자야. 어? 이 말투 싸가지가 없어, 씨. 갈 때 2단 옆차기 한번 날려줘야 되는데, 이거. 방금 차를 관통하는 무서운 경험을 한 것 같은데 모른 척 할게요. 뭐야 이거? 얘들 뭐야 이거? 이건 이것대로 좀 무서운데? 화장실 갔다 오고 나서 주문을 하세요. 마끼아또 하나 주문해줘? 응. 이름은 레미래요. 이름은 정말 예쁘네요. 마유미 레미. 아, 시나몬롤과 추로스 커피 주세요. 그리고 생크림도 넣고. 그렇게나 많이 먹어? 야, 많이 먹을 수지 왜 쿠사리야. 나는 많이 팔아주면 thank you지 라고 할 뻔했는데 사장이 아니라 알바네요. 아이고 손님, 주문 좀 줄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 알바랑 사장은 마인드가 다릅니다. 사장은 많이 팔면 thank you지만 알바는 많이 팔면은 많이 파나 조금 파나 나는 똑같은 알바인데 아 좋니? 대충 넘겨. 빨리 주문해요. 시리. 둘, 셋, 넷, 다섯. 커피에 휘핑크림. 먼저 간단한 것부터 넣을게요. 자, 휘핑크림. 쫙. 쫙. 야, 손님아 주문 받아가라. 그리고 딸기와 크림롤과 딸기와 추로. 어디 있는 거니 그런 고급진 디저트. 딸기와 크림롤 맛있겠구나. 나도 먹고 싶다. 받아가라. 딸기 추로. 있었니? 있었네요. 나도 추로스 먹고 싶다. 달달한 거 먹고 싶다. 살쪄서 못 먹지만.
카라멜 마끼아또부터 열어. 스팀 우유 빡빡 말아주고 여기에 당뇨병 걸리게 듬뿍듬뿍 말아주면은 이게 바로 특제 카라멜 마끼아또다. 받아가라 손님아. 자, 반얼음 넣고 우유 넣고 여기에 말차가루를 넣고 까스까! 이 휘핑크림을 마지막에 딱 넣어주면은 이게 바로 말차 프라푸치노다. 쓱 부어주고 쓱 뿌려주고 쓱 덮어서 쓱 내밀어주면 이게 쓱 받아가세요 손님. 아, 목만 둥둥 떠 있어서 이거 좀 무섭다. 야, 너 뭐야? 야, 이 변태 새끼야, 너 뭐야? 너 뭐냐고 이 변태 새끼야! 너 뭐예요? 너 뭐야 이 변태 새끼? 저기 봐요, 저 변태 새끼 보고만 있어요. 왜 이거는 프로즈 제로예요? 라떼 주세요. 생각보다 귀여운 취향이네요. 라떼는 370엔. 돈이 부족하세요? 나머진 제가 낼게요. 뭐야? 좋은 사마리아인이 되십시오. 나 그런 기독교 안 좋아합니다. 저 뒤에 뭔가 무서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의 모습은 나를 creepy하게 했어. 너는 아직 여기에 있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뭐 공포괴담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좋은 사람이야 이거. 하지 마십시오. 좋은 사람이네요. 돈도 못 해주고. 나도 앞으로 100엔씩 덜 들고 다니까 일본 갈 때. 자, 라떼와 바닐라 라떼. 라떼는 간단하죠. 커피 내리고, 아니 휘핑크림은 버리고, 자, 스팀우유 말아서 이것만 부어주면 라떼 끝. 우유를 여기다 말아주고, 자, 진하게 한 잔 말아주소. 자, 손님아 이거 받아가라. 라떼다 라떼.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바닐라 시럽 한번 뿌려주고 쓱 부은 다음에 쓱 찍고 뚜껑을 박아서, 야 손님아 빨리 받고 꺼져. 너 좀 수상해 보인다. 변태새끼. 아, 힐끔힐끔 보는 것 같았어. 어? 내 우람한 어깨 보고 있는 것 같았어. 이 변태새끼. 빨리 안 꺼져? 테이블을 닦으라고 하네요. 알았어요. 자, 걸레. 빨리 테이블을 닦자.
이 학생 새끼들 이거 깨끗이 안 먹고 갔어. 손님은 왕이다 이거야? 어? 이거는 사장한테나 통용되는 거고 알바한테는 안 통한다고 이 새끼야. 깨끗이 좀 먹을 것이 짜증나게. 하지만 다 치웠으니까 이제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런 분노를 잊혀지게 할 수 있는 퇴근 시간. 나는 행복해. 아, 행복해. 아, 얼른 갖다 놓고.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내리네? 어, 근데 사람 있었는데? 뭐야? 우리가 처음 만난 날, 내 칠하지에서요. 그냥 나에게 미소 지었다, 꽃처럼. 근데 이거 뭐야, 이 변태 새끼. 나 보러 온 거야?